어, 밀어줘.
나 몰라.
아니, 아직 대기 대기 대기. 지금 대기 대기.
못 내려가게 할때 choke 못 내려가게 할때
대치할 때 먹을게, 음식.
아.
음식 먹고 food 먹고 south 쪽 이거 풀리면 south 바로 3 2 대기 1. 여기 choke. 오케이, spread 와서 spread 하면서 east로 오세요. Spread 하면서 east로 오세요. 옷 닦이지 마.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음식 먹었어. 음식 먹어 먹어. 음식 먹어. 얘네 잠깐만. 어, 앞에 본다. 앞에 디펜. 오케이, east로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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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4초 뒤에 볼게. East 깊게 깊게 준비. 바로 3 2 1. 여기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얘네 heavy mace engage야. Walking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고구려도 지금 우리 스카우트 보고 있다. 그거 조심해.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얘네 one 엠메 있네. 해골직 찍었어, one 엠메 여러분. 얘네 턴 돌았어. 한 턴 볼 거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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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디펜 준비하면서 demon 돌려줄 준비하면서 south로. 오케이, east로 east로 east로. 뭐야? 아니, 그 뭐야, 아무도 말을 안 해줘.
비캠 말을 해야지. 뒤에 있었는데.
아, north로 north로.
아니, 아무도 안 죽었어, 근데 아무도 안 죽었어.
여러분, north로, north로 와. North로 오라고. 다 north로. Engage 안 벌 거니까 일단 대기. Healer 한 명 잘렸잖아. 이거 아무도 말을 안 해줘.
누구 잘렸어? 아, 딜러가 잘렸네.
오세요, west로.
걔네 오는 중.
어, west로 크게 돌아. North west로. North로 north로 north로. 이거 안 잘려도 되는데 잘렸잖아.
상어님도
그 마이크 좀 켜서 뒤에 engage 박히거나 하면 말씀 좀 해줘요. South로. 아, 얘네 말 다 탔네. 오세요, east.
네. Heal 올라와요.
네. 대기 대기. 앞에 shallow 볼 준비. Shallow 3. 대기 대기. 아니 아니. 아, 나 막혔어. 나 베드랄 간대. 한 번만 snare 쳐줘야죠, 톤테.
나 뭐였냐.
나쪽 갈게요, 지금. 이쪽 갈게요.
현민이 snare 쳐줘. 3, 2, 1. 뭐야? 이거 가지고 그냥 꼬마야. 대기, spread. 얘네 engage 있어요. 우리 heal 둘이야. 집중해요, 여러분, 집중. Knight 켰다, 얘네. 대기, 대기. West 쪽, north west 쪽 가죠. 오세요.
이거 비키 형 그냥 앞에 보지 말고 뒤에 보고 말해. 마이크 켜.
어, 오세요. 우리 오스 켜.
와, 처음 붙어서 뒤에 보고 있어요, 우리 NW에서.
어. 대기, 대기, 대기. 대기.
East로. 이거 bedrock 볼 준비. 3, 2, 1. 아, 용병으로 빨려나갔다. 이거 봐줘. Bedrock 봐줘. 오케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들어온다. 디펜, 디펜, 디펜. 디펜. 오케이, 오세요.
왼쪽에 내렸어.
오케이, east로, 여러분, east로 크게 돌게.
왼쪽에 내렸어.
우리 east로 갈 거야. East로 가서 south로 갈 거야, 여러분. East로 가서 south로. East로 가서 south로 갈 거야. 그 다음에 west 쪽 볼 거야. East로 가서 south로 쭉 와. 쭉 와.
따로 싸우나 봐, 저쪽에서.
오케이, 쭉 와, 쭉 와, 쭉 와.
많아.
South로, south로. 이거 healer 바로 볼 준비. 3. 대기. 요비 깔렸다. Knight 있는 사람 좀 켜주지. 쭉 와.
어,
이거 좀 bedrock으로 밀어줘야 될 듯, 한 마리씩.
나 근데 나 지금 생각하지 않아.
쭉 오세요. 이거 3, 2, 1. 이거 heavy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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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yman. 봐줘. 봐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pread, spread, spread. 디펜 ready, 디펜 ready. 해골진 보이죠?
안 봤어, 나 아직 안 봤어.
대기, south로.
아직 안 봤어요, 이거.
Ready만.
헤비메 뒤에 한 마리 있다. 사코님 뒤에 왼쪽에.
오케이, 그거 볼 준비. 대기, 대기.
예, 왼쪽 빠졌어.
빠졌다.
이제.
5초, 나 5초. 이거 heavyman 볼 준비.
용종 빠졌어요.
수원 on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원 on.
Heavyman. 대기, 대기. Knight. 3, 2, 1, 여기.
아,
잡아줘.
네, 들어온다.
디펜, 디펜, 앞에 디펜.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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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오케이, south로, 여러분, south로. 얘네 engage 다 빠졌어. Knight 나눠서 켜줘. 얘네 요비하고 막 불벽 까니까.
좀 깔아놨어. 뒤에 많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east로.
그래서 깔아줄게 넘어.
East로.
밝게 넘어.
나 5초, 나 5초. 여러분, east 깊게 볼 거야, 이번에. East 3, 2, 1. 여기.
예,
East, nice. 여러분, north east로.
이 조금만 비행선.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얘네 engage 이번에 그냥 흡수할 거야, 여러분.
풀긴 했어.
그냥 받고 갈 거야, engage.
네, 그래서 깔았어.
오케이, 쭉 오세요. 그냥 비비면서. 오케이, 이거 흡수, 흡수, 흡수.
깔았어. 아무도 안.
오케이, 그 다음에 7초 뒤에 볼게. 그냥 계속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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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노스 쪽. 아, inside 3, 2, 1. 이거 봐줘. 이거 cleric 켰다. 좀 내려와. 잡아주고, 오케이. 계속, 계속 지연시켜주면서 south로, 여러분. South로. South로. 주디 깔아놓고, south로. 그거 blob 위에서 내려온다. 그거 체크해줄 준비. 여기는 거의 끝났으니까.
네, 뒤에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세요. 쭉 오세요.
수원 큰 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연 좀. 바로 3, east 쪽으로. East. 바로 3, 2, 1. 여기 그냥 박아줘, 가운데. 보이는데 박아줘. 오케이, 오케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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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케이. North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해줘야지.
나 heal up. 이거 지연 좀 조금씩 해줘.
저 뒤에 봐요, 계속 저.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north west로, north west. 우리 노스 쪽 볼 거야. 바로 3, 2, 1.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오케이, 클뚝이 한 명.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어수른이야. 어수른. 여러분, 어수른. 디펜. 오케이, 아래 와요, 아래 와요.
아래 온다, 아래 온다, 아래 온다, 아래 온다.
North로, north로, 여러분, north로.
아래 한번 막았어.
오케이, west로, 여러분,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여기 런던 갈렸다, 런던 갈렸다.
우리 north west로 뚫고 갈 거야, 여러분. West로 가. 5초 뒤에 볼 거야. West로. 여러분, 엉덩이 이제 north로 가야 돼.
오로 갈렸다, 완전 갈렸다.
오케이, 우리 west 바로 3, 2, 1, 여기. Nice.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이 바로 이스에 왔어, 얘네 engage 있어.
North로, 여러분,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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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뒤에 있다.
큐탑 그만 긁어. 오케이. North로, north로. 이것만 잡아줘, north만. 오케이, north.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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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저항 먹고 north로. 엉덩이 north로. 엉덩이 north로 뒤에 온다.
혼자 얘네 혼자,
엉덩이 north로.
이스트 봐요.
혼자.
오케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막았어, 디펜했어, 이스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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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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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디펜했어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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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나와.
제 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제 쪽으로 오세요. 제 쪽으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내가 이때
오케이.
오히려 왼쪽 빠졌고.
우리, 오케이.
내가 얘네 더 지키고 있어.
우리 west, 아니, west 와봐. 우리 east 쪽 디펜 한 명 봐주고, 비팅님.
내가 얘네
예.
빗경이 가져, 빗경이가.
오케이. 우리 west로 얘네 Y 완전히 확실하게 시키게.
이 오른쪽 왔다.
3, 2, 1. 여기 한 마리만. 그리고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빠져. 빠져,
South로 오면서, west로 여러분, west로, south로 오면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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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풀로 아래로 내려가는 중.
오케이, south로.
우리
그렇지.
그러니까 신경
바로 노스에 얘네 chasing하고 거기.
얘네 산재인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north로 여러분, north로, north로, north로.
먹으러?
이제 노스 쪽 하면 돼.
얘네 engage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해골징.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 새끼 engage 뭐지?
야.
잠깐만.
도구리 와인.
원앤매 같았는데
얘 아까 원앤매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해골징, 해골징 찍었어.
얘네 있다, 있다.
라인 좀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꼬리 말고, 꼬리 말고. 지연 한 번만, 지연 한 번만.
이제 T 안 봐도 되죠?
오케이, 여러분.
오케이.
바로 앞에 한번 볼게요. 바로 3, 2, 1. 여기 west, west. 괜찮아.
해줘.
잘했어. Spread, 디펜 준비.
해줘.
얘네 공합이야, 이번에. 공합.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ready.
나도 안 가.
East로 와줘야지. West 너무, 그거 딸피 치면은 그냥 와. 디펜 앞에, 디펜 먹고 east로 와.
빼놨어, 빼놨어, 빼놨어.
딸피는 그냥 버리고 본대에 합류하세요. 다 디펜스들.
여기다, 여기, 봤지, 봤지, 봤지.
오케이. 3초, 3초. 여러분 3초 뒤에 볼 거야.
봤지.
오케이.
여기 깔았지.
오케이. 여러분 inside 3, 2, 1. 여기 inside. Inside.
네, 좋았다.
Nice, nice. 우리 east로, east로.
갈라.
East로 여러분, east로, east로. East로. 이제 비비면서 engage 흡수할 거야. 오세요.
우리 올라가 선방도.
계속 full 지연, full 지연 시켜줘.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여러분.
롯 그만, 지금 롯 할거 아닌데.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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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6초 뒤에 볼게. 우리 full 들어와. 그냥 full 들어와. 깊게, 깊게, deep하게. 쭉 들어와. 지연 계속 시켜줘. Knight 켜주고 불벽에.
나이스.
쭉 들어와. 3. Knight 끝나면 얘네. 2. 대기. 1. 아, 씨발. 조졌다.
제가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동님 거에.
이거
아, 그냥 버동님 그냥 오세요.
해가 뭐야?
오케이, 그냥 오세요. 디펜 준비.
얘 해골 좀 봐봐, 해골 좀 봐봐. 박으려고 한다.
어, 대기.
꼬물거린다. 박으려고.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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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여러분 섞여봐, 섞여봐, 섞여봐. 섞여봐. 6초 뒤에 볼게, north로. 6초 뒤에, 노스. 3초, 2초, 3, 2, 1, 여기! 오케이. 다 죽이세요, full charge.
되겠다. 아, 가자, 형님, 이 새끼.